예, 건강정보 제가 오늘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린 건강정보가 바로 이것입니다. 운동을 여러분들 뭐 중요성은 아, 익히 잘 아시는데요. 예, 운동의 강도가 중요할까요? 횟수가 중요할까요? 예, 아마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. 운동을 얼마나 세게 하느냐라고 하는 그 강도보다도 얼마나 자주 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더라. 예. 그렇죠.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. 한번 몰아서 세게 하는, 이거는 주로 이제 젊은 층들이겠죠. 이공삼공, 아, 이런 그 젊은 친구들은, 아, 뭐, 저 헬스클럽도 가고 한번 이렇게 뛰는 것도 그렇고 한 번에 몰아서, 몰아서 아주 그냥 숨을 헐떡이면서 하는 그런 거 있는데, 아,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아유, 역시 젊음이 좋긴 좋구나라는 얘기를, 에, 하고는 합니다만은, 야, 이 과학적인 운동과학 면에서 볼 때는 그런 운동 강도를 몰아서 일주일에 한두 번 세게 하는 것보다 자주 하는 게, 조금 조금씩 나눠서 하는 게 더 효과적이더라라고 하는 연구 발표가 있었습니다. 네, 이것이, 어, 제가 언뜻 지금 생각이 나는데요. 과식 얘기를 하죠. 과식, 우리가 식사를 할 때 한꺼번에, 아, 일일, 어, 세 번을 뭘 너무 많다. 그래서, 어, 아침을 굶고 점심을 조금 이렇게, 예, 제가 요새 그렇습니다. 아침을 저는 거의, 어, 먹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점심을 때는 또 약간 허기가 주면은, 어, 약간 과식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. 그게 역시, 아, 좋지 않다고 하더군요. 예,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를 조금 조금씩 이렇게 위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역시 나눠서 마시는 거, 또 때에 따라서는 간식까지 포함해서 네 번의 식사를, 아무래도 네 번을 하려면은 한 번에 많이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위에 부담이 안 되도록 적정량, 아, 소식이 좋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것이죠. 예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, 예, 이렇게 한 번 더 리마인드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얘기인데요. 예, 요, 어, 제목 운동 강도보다 얼마나 자주, 즉 횟수가 중요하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. 예, 아무래도 이걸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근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거를, 어, 살짝 말씀드리겠습니다. 호주의 에드스콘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이 있는데요. 여기에 스포츠과학 책임자가 실험을 했다는데요. 이십 대 초반 참가자 서른여섯 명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자신이 들 수 있는 가장 무거운 덤벨을 이용해서 팔 저항 운동을 하도록 했다. 저항 운동을, 예, 똑같은 운동을 횟수만 다르게 진행을 했는데, 한 그룹은 일주일에 오 일 동안 육 회, 두 번째 그룹은 일주일에 한 번에 삼십 회, 그러니까 몰아서 하는 거죠. 마지막 그룹은 일주일에 한 번 여섯 번 운동을 했다. 운동을 하는 동안에 운동에 사용되는 각 근육의 힘을 측정하는 의자에 앉도록 하고, 이 사 주 후에 비교한 결과 하루에 삼십 회 운동한 그룹은 근력의 변화가 거의 없었다. 그러니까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거는 신체의, 아, 마음은 막 그냥 한 엄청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야 이제 뭐 살도 좀 빠졌겠지라고 하지만, 예, 근력을 과학적으로 측정해 보니, 아, 이건 큰 차이가 없었다. 네.
그렇지만 운동을 여러 번 나눠서 실시한 그룹의 근력이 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 근육 크기가 사 점 사 퍼센트 커졌다. 예, 바로 이 결론이 나옵니다. 지금까지 연구 결과에 더해 이번 연구에는 일주일에 한 번 몇 시간씩 몰아서 운동하는 것보다 일주일에 적은 양의 운동을 누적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결론적으로 제가, 아, 선사를 해드립니다. 네, 그러니까, 아, 여러분들, 예, 그렇습니다. 몰아서 하는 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 못, 저, 좋겠습니다만은 나눠서, 예, 하루에, 아, 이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여러분들 건강을 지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